안녕!
안녕!
오늘도 아진이가 중급 레벨에서 어떻게 이기는지 볼게요. 컴퓨터랑 싸워서 얼마나 잘하는지 우선은 해보시죠. 중앙 차지했고요. 이번에는 반대쪽 나이트 나왔네요. 이때는 네,
그러면 이쪽 중앙 차지하기 위해 오른손잡이니까 오른손 올려요.
그랬군요.
이때로 올리고
올렸고 올려서 공격. 그쵸, 잘했어요. 작은 걸로 공격.
잡고,
상대방이 원래 나이트가 피해야 되는 거예요.
네, 잡고, 그리고
네, 잡고 폰이 잡을 때 이제 화이트가 뭐 하면 될까요?
앙팍상을 해가지고 위로 올라가는 거를, 아직 안 나갔네.
앙파상을 어떻게 해요? 폰이 두 칸 하는데 두 칸 오질 않았는데. 그 다음 뭐 하면 돼요?
castling을 준비하기 위해 중앙으로 이렇게 나갈까요?
그렇게 하면은 폰이 잡힐 것 같은데요? 먼저 항상 비숍이 먼저 나가야 돼요?
이 폰,
나이트가 먼저 나가야 돼요? 네, 나이트가 항상 먼저 나간다고 우리 배웠죠? 비숍이 와서 체크하면, 그렇죠.
나이트가 마시면서의 공격.
막으면서 네, 기물 나오고요. 블랙이 castling 했어요. 화이트가 어떻게 하면 될까요? castling 하려면 비숍이 나오면 제일 좋죠?
이렇게 가가지고,
공격할 거예요? 아니, 공격해도 좋아요. 네, 많이 좋아요, 그것도. 네. 지금 블랙이 나이트가 들어가서 막았네요.
그럼 여기 가가지고,
그렇죠. 네, 비숍 나와서 이제 castling 준비하고 블랙이 폰으로 폰을 공격했어요. 이때 폰으로 폰 잡아야 돼요? 안 잡아야 돼요? 잡는 거 아니에요. 그냥 castling, 네, 무시하고
잡는 거 아니에요. 왜냐면 이렇게 잡고
잡으면 이제 블랙이 퀸이나 다른 것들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잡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블랙이 좀 더 유리하고,
지금 비숍이 나왔던 이유가 뭐예요? 뭐 하려고요? 우리의 킹이 안전하게 보호하려고. 또 룩이 나와서 뭐 하려고요?
룩이 나와서 오픈팔 만들려고.
네, 만들려고요. 그럼 뭐 해야 돼요? 화이트가 동시에 두 개 할 수 있는 거. 특별 규칙.
예, 한 번에 castling
네, castling 있죠? 네. 그 다음에 뭐 하면 돼요? 블랙이 잡았어요. 이때는 나이트로 잡아야 돼요? 폰으로 잡아야 돼요? 항상 작은 기물로 잡는 게 가장 좋아요.
폰
그 다음에 블랙이 비숍으로 나이트를 잡았네요. 그럼 당연히 잡아줘야죠.
잡아줄게요.
그렇죠.
그리고 이때는 네,
블랙이 뭐 폰을 움직이는데 특별한 거 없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예를 들면 뭐 룩이 나온다든지 아니면은 뭐,
이쪽 룩은 조금 나왔으니까 이쪽 룩으로 나올게요.
네, 뭐 해보시죠.
중앙 쪽으로.
아, 그렇게 나올 거예요?
네,
좀 약간 특이하게 나오셨네요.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할까 해가지고, 네, 작은 기물로
지금 핀 걸려있죠? 나이트 움직이면 퀸 잡히죠? 그럼 이때 어떻게 돼요? 비숍을, 그쵸? 예, 공격해줘야죠.
지금 이때는 그죠?
이때는 큰 기물로.
폰으로 잡는 게 아니고 퀸으로. 오, 많이 늘었네요, 실력이. 지금 폰이 올라와서 기물을 교환하려고 그래요. 그럼 굳이 잡을 필요가 있다요, 없다요? 지금 블랙이 폰으로 화이트 폰 잡으면 룩으로 잡으면 되기 때문에 잡지 말고, 이때는 우리가 빨리 메이트 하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딱. 책 이후.
E4 가면은 퀸이, 예, 퀸이 E4 가면서 중앙 찾아면요. 이때는 뭐 할 거예요? 화이트가 뭐 하면 이겨요?
화이트가
네.
여기.
오, 많이 늘었네요.
메이트.
네, 메이트예요. 아시겠죠? 되도록이면 다음부터 공격하는 거예요.
네.
아시겠죠? 그리고 항상 어떤 거 나와요? 비숍이 먼저 나오는 게 아니라 먼저 나이트부터 나온 다음에 비숍 나가는 게 좋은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작은 기물로 큰 기물 잡는 거고요.
네.
항상 중앙으로 기물이 왕창 나가는 거고요.
핀이 걸렸을 때는 작은 기물로 공격하고.
네, 막아주고요. 네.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
안녕!
오, 잘했어요.